추석이 며칠 남지 않은 지금 이번 대목에는 얼마나 많은 고객이 찾게 될지 춘향골 공설시장 상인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 제수용품이 대형마트에 비해 5만 원가량 저렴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오면서 시민의 발길이 시장으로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온누리 신협 금동 지점이 오는 9월 7일 일요일에 추석을 맞이하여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정상 업무를 진행합니다.
저희 온누리 신협은 9월 7일자로 정상 영업합니다. 업무 내용은 입금, 출금 및 잔돈 교환까지는 가능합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추석을 맞아 온누리 상품권 특별할인 10% 판매를 한시적으로 시행합니다. 이 할인 판매는 8월 말까지 진행할 계획이었으나 추석을 앞두고 9월 5일까지 할인 기간을 연장했습니다. 지난 8월 31일 춘향골 공설시장 문화센터에서 제46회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에는 상인회장을 비롯한 많은 상인이 참석하였으며 금년도 상반기 결산과 상인회장 선출 등 공설시장의 중요한 현안을 다루었습니다. 이날 신임 상인회장에는 권정현 회장이 재임되었습니다. 재임 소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공설시장 정기 46회 정기총회에서 재선된 회장 권정현입니다. 앞으로 이 공설시장이 새로운 비전으로 뭔가를 활성화해서 공설시장이 새롭게 날 수 있는 그런 시장으로 만들겠습니다. 우리 아까 문화관광사업단 소영식 단장을 비롯 여러분들과 함께 공설시장이 꽃피울 수 있는 그런 문화관광 사업을 해서 우리 앞으로도 2015년도에도 지속으로 사업을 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 바랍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어서 남원 공설시장 문화관광형 육성사업단 소영식 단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소비자들한테 매력적이고 뭔가 물건을 뭔가 살 수 있게. 제가 생각에는 회장님과 상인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희한테 또 채찍질 많이 하셔가지고 우수 65개 중에서 저희가 4개 시장이 뽑혀가지고 7월달에 저희가 그 우수 사례로 성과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잘 평가를 받고 있고 이것이 공설시장의 새로운 사업을 또 받을 수 있는 그 경력이 돼요. 그런 점에 있어서 더욱 더 열심히 하고 많이 지켜봐주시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공설시장 남쪽에 위치한 신설 주차장이 지난 8월부터 유료화에 들어갔습니다. 시장을 이용하는 고객은 점포에서 주차권을 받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춘향골 공설시장 상인회에 문의 바랍니다.
지난 8월 24일 공설시장 정면 주차장에서 막바지 더위를 시원하게 날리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에는 코레일 팔도장터 400여 명의 관광객과 시민이 찾았으며 남원 지리산 로컬푸드 단체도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이날 저녁에는 관객들이 깜짝 놀랄 만한 영화 여곡성 상영도 있었습니다. 남원 공설시장 사업단에서 시장의 발전을 위한 청춘시장을 엽니다. 참가자들은 오는 9월부터 시장에서 8차례 교육을 통해 시장 상인으로 거듭나 시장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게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춘향골 공설시장 뉴스였습니다.